안녕하십니까. 직접 매입한 차량만 판매하는 추영준중고차 추영준 팀장입니다. 이번에 헤이딜러 앱을 통해 제주도에서 매입한 차량은 르노코리아 더뉴 sm6 1.3 tce RE 등급의 차량으로 이천이십일 년식 주행거리 만 칠천 킬로미터, 일 인 여성 신조, 비흡연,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. 앞타이어 두 짝 올해 신품으로 교체해 놓으셨습니다. 이 차량은 순정 내비게이션, 드라이빙 어시스트 패키지, 브라운 나파 가죽 시트 옵션이 추가된 차량입니다. 자세한 옵션과 상세 설명은 설명글을 보시면 자세하게 기재되어 있습니다. 계기판상 주행거리 만 칠천육백이십사 킬로미터 확인되십니다. 스마트 키도 두 개 다 보유하고 있습니다. 전면과 측후면에 레이노 에스 나인 열차단 썬팅이 시공되어 있습니다. 이 채널 블랙박스도 장착되어 있습니다. 상품화 작업이 완료되면 다시 한번 상세하게 업로드해 드리겠습니다. 이상 직접 매입한 차량만 판매하는 추영준중고차 추영준 팀장이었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